자, 복싱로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니가 왜 거기서 나와? 강초 인기스타인 김여경! 우! 자, 영탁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에 맞춰서 복싱로빅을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전주 부분. 제자리 터치 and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제자리 터치는 자세를 잡으신 상태에서 발끝을 오른쪽 왼쪽으로 터치 터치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왜 네가 거기서 나와 부분은 후 시작. 후 and 후 and 후 and 후 and. 그럼 전주가 끝나요. 자, 첫 번째 동작, 가사가 나오기 시작하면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One, two 하면서 시작. One, two, three, four. 빠르게 셋, 넷. 발 보이시나요? 빨리 움직여주세요. 팔도 앞으로 쭉쭉쭉쭉쭉쭉쭉 뻗어주셔야 돼요. 일 번 동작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셋, 넷. 하나, 둘, 셋, 넷. 빠르게 셋, 넷. 자, 두 번째 knee kick을 하면서 팔은 쭉 뻗어서 오른쪽에서 두 번 당겨올게요. 시작. 하나, 둘, 왼쪽 하나, 둘, 오른쪽 네 번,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하나, 둘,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Knee kick 하실 때는 뛰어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제자리 스텝 쓱쓱입니다. 자, 시작. 제자리 쓱쓱, 제자리 쓱쓱, 제자리 쓱쓱. 쓱쓱은 피하는 거예요. 피하셔야 돼요. 그래서 옆으로 많이 많이 쓱쓱 피해주셔야 됩니다. 쓱쓱. 이때 제자리 스텝을 하면서 방향을 바꿔줄게요. 시작. 하나, 둘, 쓱쓱. 하나, 둘, 쓱쓱. 하나, 둘, 쓱쓱. 하나, 둘, 쓱쓱. 자, 두 번째는 제자리 스텝을 하면서 쓱빡입니다. 시작. 하나, 둘, 쓱빡. 하나, 둘, 쓱빡. 하나, 둘, 쓱빡. 하나, 둘, 쓱빡. 끝. 다 배우셨어요. 자, 전주 부분 일 번, 이 번, 삼 번을 간주에 사이드 스텝을 들어가고 다시 이 번, 삼 번, 일 번 사이드 스텝으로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인기스타, 네가 거기서 나와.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터치. 셋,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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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knee kick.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넷. 제자리 쓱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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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빠, 쓱빠, 쓱빠. 에이, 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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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자, 복부 복부, 하, 하, 복부 힘차게 두드려주세요. 하, 하, 사이드 스텝. 자, knee kick부터 오, 육, 칠, 팔, 하, 하, 네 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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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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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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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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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복부, 하, 하, 복부, 하, 사이드, 사이드, 후! 자, 여기까지 왜 네가 거기서 나와 김여경 편이었습니다. 안녕.